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결카입니다. 저희가 지난주에 구독자 그 여러분들의 애칭에 대해서 예, 이제 뭐 솔직히 영상 업로드 할 때마다 구독자님이라는 어떤 그런 명칭보다는 예, 저희가 이제 구독자님들에 대한 애정과 예, 조금 더 이렇게 좀 더 한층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애칭이 무언가 없을까, 우리가 뭐 독단적으로 정하기보다는 예, 이제 좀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했는데 걱정 많이 했거든요. 댓글 몇 개 안 달릴까봐 솔직히. 예, 근데 좀 뭐 백 개, 예, 백 개 넘게 달려가지고 감개가 무량합니다.
백 개 넘게 달렸잖아요. 네.
예, 참 이래서 자 한번 추려봤는데 이렇게 좀 뭐 또 편집자 분께서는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또 이렇게 찍어주시고, 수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제 좀 가다가 이 중간에 양상이 어떻게 되냐면 삼행시로 바뀌더라고요.
어.
<laughs> 그래서 이게 삼행시 모집한 게 아닌데 어, 왜 삼행시를 하시지? 그 삼행시가 뜻이 겁나 좋아요, 여러분. 이 뭐 진짜 좋은 뜻도 있고 뭐 너무 마음에 드는데, 이거는 이제 제가 영상을 촬영함에 있어서 순간순간 부르게 되는 입에 착착 감기고 간결하고 이 우리가 사랑하는 구독자님들을 이렇게 칭하는 좀 함축적인 그런 단어 하나로 표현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는데, 이제 삼행시 같은 세 글자나 글자가 많으면 좀 어감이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아쉽지만 그런 삼행시라든지 좀 글자 수가 긴 분들은 예외적으로 이렇게 두고요. 결과는 예, 김영주 우리 그 구독자님 예, 께서 해주신 그냥 간단 명료합니다. 결벽증 카케어의 구독자니까 그건 결구라고, 예, 우리 결구를 예, 이렇게 또 의견을 내주신 예, 김영주 고객, 아, 고객님. <laughs> 김영주 예, 우리 결구님께 저희가 그 시공하고 있는 뭐 공기청정기, 예, 그리고 뭐 몇 가지 담을 거예요. 뭐 약속한 거는 공기청정기지만은 몇 개 담아서 보내드릴 거고, 이 영상을 보신 우리 김영주 구독자님은 꼭 제 개인 핸드폰으로 문자라든지 그 세부 내용을 어떻게 시공 받으실 건지, 제가 공기청정기라든지 이런 부분을 그냥 보내드리면 되는지, 아니면 뭐 근거리에 계신다면 저희한테 와서 시공 받으실 건지, 지금 앞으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저희가 솔직히 영상으로 예, 이걸 일회성으로 그치게 되면 너무 좀 심심하지 않습니까? 맞죠? 많은 유튜버들이 구독자 수가 높아지거나 수입이 좀 오르게 되면은 사회에 뭐 기부를 한다든지 뭐, 뭐 많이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솔직히 저희는 지금 뭐 만 명, 만 칠천 명 정도 다 돼가지만은 수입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. 어찌 보면 제가 유튜브에 투자하는 이 비용 대비해서 아직까지는 손익분기점에 완전 그냥 꼬라박고 있는 수준이라서 먼 미래를 보고 투자하면서 양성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커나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되며, 그리고 지금 현 뭐, 뭐 솔직히 수익 공개할 수 있습니다. 뭐 한 이십에서 삼십만 원 들어옵니다. 그 사이죠. 한 달에.
이런 부분은 여러분 구독자 우리 결구님들께 뭐 매월 날짜를 정해서 이벤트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이런 뭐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매월 예, 고정식으로 이벤트를 해서 뭐 뭐라도 예, 뭐라도 예, 뭐 블랙박스 하나라도 그냥 드릴 수 있는, 제가 항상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예, 뭐라도 보답할 수 있는, 그리고 나아가서는 리무진 시트 한 자리 어,
뭐라도.
와, 네.
또 해준다든지. 가격이 육십만 원입니다. 아니죠 여러분? 예, 이거 뭐 육만 원도 아니고 육십만 원짜리 시공이니까, 예, 제가 이렇게 좀 필 받고 기분이 너무 좋은 달에는 예, 리무진 시트 하나 쏠 수도 있는 거고, 앞으로 많은 부분을 이렇게 연구를 해서 여러분과 이제 이렇게 재밌게 꾸려나갈 수 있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, 매월 이벤트는 선정 기준이 있을 겁니다. 예, 그거는 그달 그달마다, 이번 달은 이제 마무리 됐고요. 한 팔월 달부터 시작할 거예요. 예, 팔월 달부터 매월 이벤트를 진행할 겁니다. 어떤 달은 어떻게, 뭐 어떤 달은 어떻게, 선정 기준은 매, 매월 다르게 할 거니까 그것마저도 우리 결구님들의 의견을 기다립니다. 이 달은 이걸로 한번 이벤트 해줬으면 좋겠어요. 이러면 뭐 그걸로 가는 거고, 뭐 맞, 맞답니까?
네.
예, 이 영상을 또 보신 분들은 매달 이벤트를 할 거예요. 팔월부터, 다음 달 팔월부터 이벤트를 할 거니까 쭉 앞으로 결카가 존재하는 이상 계속 이벤트를 할 겁니다. 그 이벤트의 사이즈는 점점 커질 것으로 예상되며, 나아가서는 정말 차 한 대 all restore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진짜. 예, 뭐라도. 그건 뭐라도가 아니잖아. 그죠? 엄청난 금액이잖아. 예, 그러니까 제가 이런 쪽에는 풀 마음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제작이나 이런 쪽에만 댓글 달지 마시고, 예, 좀 짤막짤막한 영상이라도 이 이모티콘 하나라도 달아주십사. 예, 우리 결구님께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, 예, 다음 달 이벤트 기다리시고, 그 사이사이에 매월 이벤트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시면 채택된 그분께도 소정의 답례품을 바로 택배로 보내드리거나 이렇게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의 의견 또 기다리겠습니다. 예, 팔월부터 시작되는 이벤트 아이디어 이렇게 또 공모해 주시고, 또 이벤트가 이제 나가면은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. 예, 여러분 결벽증카케어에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 또 영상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